수면이 일 등입니다. 잘 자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. 그리고 식습관이 이 등, 그리고 이제 운동하시는 게 사실은 삼 등이거든요. 그래서 운동은 제가 볼 때는 그다지 그렇게 중요한 요인 같지는 않은데, 만약에 체중이 나가신다 그러면 더불어 운동도 필요하겠지만 운동 자체는 일단은 큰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상열한 상태, 머리에 열이 뜨고 아래쪽 배라든지 발이 찬 상태를 개선해야 되는데, 첫째로 수면이 중요하고, 두 번째 이제 식습관은 뭐냐면, 제가 정말 이건 많이 해보고 효과를 본 건데, 서리태, 서목태 같은 검은 콩에다가 들기름 또는 올리브유 좋은 것 요렇게 드시는 게 정말 탈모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. 그래서 내가 평상시에 올리브유 좋은 거, 엑스트라 버진, 뭐 콜드 프레스 이런 거, 그리고 들기름, 생들기름, 그리고 이제 검은 콩을 볶아가지고 가루를 내서 잘 흡수가 되도록 용이하게 만든 거나 또는 발효시킨 거, 그런 서리태, 서목태 같은 거를 꾸준히 매일 한 숟갈 정도 드시게 되면 정말 흰머리도 검어지게 되고 모발 상태가 정말 많이 좋아집니다. 꼭 추천을 해드리고요.